네, 안녕하세요. 소몽입니다. 오늘은 실적 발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왜냐면 매 삼 개월마다 이렇게 미국 주식시장은 실적 발표 시즌이 돌아오는데 당장 다음 주부터 이제 금융주들을 필두로 본격적으로 이 어닝 시즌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이 어닝 시즌을 참고해서 평소에 제가 사고 싶었던 종목들이나 아니면 아니면 평소에 팔고 싶었던 종목들을 이렇게 매매하는 기회로 삼는데요. 어, 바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보면은 당장 이제 일월 십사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가 아는 금융주들의 실적이 발표가 시작되는데, 보시면 미국의 사 대 은행들인 제이피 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시티 이렇게 발표가 되고요. 또 다른 대표 금융기업인 골드만삭스, 또 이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자산운용사 블랙락도 발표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특히 이때 금융주들의 변동성이 위아래로 되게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변동성을 기회 삼아서 이렇게 사고 싶었던 걸 살 수도 있고, 또 팔고 싶었던 걸 높은 가격에 또 팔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보시면 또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제로 이렇게 이제 당장 일월 십사일, 십오일이 되면 제가 들고 있는 금융주를 한번 어떻게 할지 판단을 해본다던가, 아니면 제가 사고 싶었던 금융주를 좀 더 늘린다던가 할 건데요. 이 아래 차트를 보시면 제가 대표적인 분야의 금융주 세 개를 가져온 건데, 검은색이 제이피 모건입니다. 제이피 모건이 최근 가장 많이 올랐고, 그리고 자산운용사 일 등인 블랙락이 이렇게 따라 붙고 있고요. 최근 기준으로는 골드만삭스가 가장 가파르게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들고 있던 제이피 모건을 좀 매도하고 오를, 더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골드만삭스로 갈아탄다든지 뭐 이런 식의 예를 드는 겁니다. 제가 실제로 그렇게 매매한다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뭐 차트를 보고 좀 더 매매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요걸 참고해서 기업의 실적 추정치나 뭐 재무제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참고로 십오일날 발표하는 기업 중에 하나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나중에 소개할 기업이지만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라는 미국의 일 등 민간 의료보험 기관인데요. 보시면 이천십구 년 내내 하락하다가 어, 시월 정도 이후부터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생각보다 비중이 많이 작다 그러면 실적 발표 이후에 조정이 오거나 실망감에 들고 있던 사람들의 매물이 많이 나와서 주가가 조정이 온다면 이런 기회에 제가 사고 싶었던 우량주를 더 늘릴 수 있는 기회로도 삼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공부를 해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주간이 거의 뭐 사실상 결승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로고만 봐도 되게 익숙한 업체들이 정말 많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넷플릭스의 실적 발표를 통해서 우리가 경쟁사인 디즈니나 아니면 미디어 업체인 에이티앤티나 아니면 애플 같은, 아니면 더 확장해서 컨텐츠 업을 하고 있는 아마존, 이런 식으로 경쟁사들의 미디어 동향을 우리가 이 넷플릭스의 실적 발표와 씨이오나 거기 나와서 하는 담당자들의 말을 통해서 이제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자면 넷플릭스 구독자가 생각보다 더 많이 늘었다. 그러면 의외로 이 디즈니나 에이티앤티나 이런 애들의 구독자도 같이 늘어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주가도 같이 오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생각보다 넷플릭스 구독자가 안 올랐다. 그러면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어, 디즈니가 생각보다 넷플릭스의 구독자를 많이 뺏어갔을 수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넷플릭스의 실적 발표를 통해서 많은 단서들을 우리가 조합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체크해 보는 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또 다음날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하는데, 테슬라 실적 발표가 나는 테슬라에 관심이 없는데 라고 하셔도 결국엔 테슬라를 통해서 관련된 전기차 업체들이나 아니면 기존의 내연 기관차들이나 테슬라의 부품을 공급하는 수많은 업체들의 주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실적 발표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좋다. 이런 식으로 여기 캘린더가 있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든 아니든 간에 한 번씩 실적 발표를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게 재밌을 겁니다. 제가 밑에 분류를 해놨는데요. 예를 들면 미디어 업종으로는 넷플릭스가 있고 메신저로 스냅챗과 트럼프가 좋아하는 트위터가 있죠. 그리고 이제는 너무나 유명해진 요 테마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애플, 페이스북이 다 이 주간에 실적 발표를 합니다. 파이브지 장비로 유명한 노키아, 에릭슨 등이 있고요. 최근에 주가가 많이 하락했던 비욘드 미트가 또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각종 이슈들이 많이 많이 터지고 있는 보잉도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에 따라서, 또 그 씨이오가 나와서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주가가 위냐 아래냐 방향성이 또 결정될 수 있겠죠. 결제 신용카드 업체인 비자, 마스터, 아멕스 모두 이 주간에 발표를 합니다. 또한 반도체 업체인 에이엠디나 뭐 자일링스, 인텔 이런 업체들이 발표를 하면서 올해 이천이십 년 반도체 업황이나 이런 것들을 가장 업황에 민감한 그 사람들의 말을 실적과 함께 엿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주간은 정말 공부가 많이 되는 주간입니다. 내가 살 종목이든 아니면 팔 종목이든 간에 한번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어, 그러면은 나도 한번 이렇게 실적 발표 같은 거 일정을 좀 확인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 지금 모든 자료 출처가 earnings whispers dot com이라는 사이트에서 가져온 겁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캘린더도 받으실 수 있고요. 무료로요. 물론 근데 이게 귀찮으신 분들은 제가 제 블로그나 제 텔레그램에 그 캘린더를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매주 이렇게 업데이트 되는 그 실적 발표를 주 단위로 제가 올려드려요. 제가 공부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텔레그램이나 아니면 뭐 블로그나 이런 데 들어오셔서 그냥 구독을 하셔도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직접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 돋보기 모양의 검색창에다가 직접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캘린더를 누르면 날짜별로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이 쭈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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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캘린더를 눌러서 나온 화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일월 이십이일 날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이 이렇게 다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대표적인 기업들 순으로 나오는데 생활소비재 기업인 피엔지 보이고, 최대 케이블 기업인 컴캐스트, 그리고 저가 항공사 젯블루도 있고, 미국의 사 대 항공사인 아메리칸 에어라인, 그리고 사우스웨스트 항공 이런 식으로 쭈루룩 나옵니다. 그리고 이익 예상치가 있어요. 언제 발표하는지도 이건 미국 현재 시간이긴 하지만 이 이익 추정치가 얼마인지, 예를 들자면 피엔지의 이익 추정치는 주당, 주당 일 점 삼칠 불이에요. 보이시죠? 일 점 삼칠 불. 한 주당 벌어들이는 돈이 일 점 삼칠 불이란 얘기예요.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건 매출이에요. 그리고 그로스는 전년 동기 대비 얼마나 상승했는가, 전년 동기 대비 얼마나 상승한 것으로 예상되는가. 그럼 오 점 일 퍼센트라고 써 있잖아요. 그 말인즉 피엔지는 지난번 실적 발표, 그러니까 딱 지난번 실적 동기간의 분기 같은 분기의 실적보다 오 점 일 퍼센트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는 거예요. 누가? 이 전문가나 뭐 업계 애널리스트나 뭐 분석가들이 평균적으로 낸 이 실적 예상치가 요 정도인데, 그러니까 실적 발표를 막상 까보니까 이거보다 많이 잘 나왔다. 그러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럼 주가가 확 뛰겠죠. 그렇죠? 근데 이거보다 좀 안 나왔다, 아니면 똑같이 나왔다, 이런 거에 따라서 주가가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실적이 감소해도 주가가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를 보실게요. 킴벌리 클락이라는 회사예요. 기저귀 같은 거 많이 만드는 회사죠. 필수 소비재 기업인데 여기 보시면 실적 예상치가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막상 까봤는데 마이너스 일 점 일이 아니라 어? 지난번하고 비슷하게 그냥 똔똔이더라. 어, 별로 마이너스 한 게 없다. 이러면 오히려 주가가 확 뛸 수도 있는 거죠. 어, 생각보다 잘했네. 방어를 잘했네. 이럴 수 있는 거죠. 이익 예상치 대비 얼마나 잘했느냐, 얼마나 못했느냐, 요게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를 결정하는 주요 요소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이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를 하셔도 됩니다. 사실 결론을 내리면, 만약에 내가 너무 사고 싶은 종목이 있다. 예를 들어서 애플이 너무 사고 싶은데 이천십구 년에만 거의 두 배가 올랐죠. 못 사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실적 발표까지만 좀 기다려볼까? 실적 발표를 하면은 생각보다 이 너무 기대감에 미리 올랐으니까, 어, 실적 발표하고 나서 실망감에 좀 떨어진 매물들이 나와서 조정이 오지 않을까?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실적 발표 이후에 이제 조정이 왔을 때 용기를 내서 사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근데 물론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도 또 오를 수 있으니까 안 되겠다, 더 늦기 전에 그 실적 발표하기 전에 사야겠다 하실 수도 있는 거죠. 이거는 이제 제가 개별 기업에 대한 공부 방법은 이제 하나하나 올릴 건데요. 어쨌든 지금 자신만의 방법으로 요 기준을 참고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팔고 싶은 것도 역시 예를 들어서 애플을 이미 들고 있는 분들은 반대로 아, 실적 발표 전에 그냥 좀 팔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실적 발표 때 또 생각보다 서프라이즈가 나와서 점프할 것 같은데 어, 제품이 많이 잘 팔렸는데 하면은 실적 발표 이후에 팔아도 되고, 뭐 물론 그냥 들고 가는 것도 상관없겠죠. 이런 식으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실적 시즌에 변동성이 확대된다는 것만 알아두면은 어우, 내 종목 왜 이래? 이렇게 아침마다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어나가지고, 그쵸? 이렇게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실적 시즌이 다가오면서 내가 가진 종목이든 내가 살 종목이든 변동성이 위아래로 확대될 수 있다는 사실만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가볍게 이렇게 실적 발표에 대해서 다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